아, 유해. 너무 유해. 너, 내가 녹는 것 같아. 제발 쓰리 패턴. 아, 진짜 제발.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클로버 핏. 제가 저번에 했을 때 그 이자 시스템을 아예 무시하고 했었거든요. 이자라는 개념을 아예 모르고 했었거든. 아하, 딸깍 딸깍. 아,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익숙한 공간이에요, 저한테는. 하하이! 바로 돌려. 어! 아하! 아, 까비! <laughs> 아, 저 뇌녹네 이거. <laughs> 자, 자, 이자, 이자. 나 이자, 이자. 이자 넣을래요. 아직 안 돼요? 알았어요. 더 돌릴게요. 에헤이, 꽝이구만. 이게 내가 여기다 돈을 넣으면은 넣은 만큼 이자를 받대? 이자다. 이자 관련 트리를 타보고 싶은데? 이거는 먹어야 돼. 라운드당 스핀 이 회. 고양이 사료는 필수고, 그린 페퍼도 먹을만하지. 어? 토큰 다섯 개. 아니야, 나 이자, 이게 이자 퍼센티지 엄청 올려주는 게 있었는데? 다시 올려. 더블 잭팟에 같이? 아니, 이거는 먹어야겠는데? 너, 넌 망상에 빠져있어. 자, 더블 잭팟이면은 잭팟이 두 배 되는 건가? 와, 그거 진짜 뽕맛 지리겠다. 아주 도파민 지리겠다 그거. 오! 아, 아, 올 뻔. 뜨뜨뜨뜨뜨뜨뜨. 어? 그린 페퍼? 스핀이 없습니다. 자, 이자도 받을 겸, 이게 지금 한 판에 십사니까 십사만 남기고 다 넣으면은 이자도 받고 룰렛도 돌리고. 야, 페퍼 개마. 아, 노란색이라. 아, 그러네. 이자가 꽤 많이 나오네 이거. 뭐야, 라운드 하나 남았다고 벌써요? 아, 되긴 했어, 되긴 했어. 넘어가. 아니면은 한 판 더 돌려. 더 돌릴래.
음. 아, 더블 잭팟 안 나오나? 더블 잭팟. 아니 근데 이자 많이 주네. <laughs> 아니, 이자, 아, 이자 많이 주는구나 이거. 다이아몬드의 황금 수정자가 부여될 확률. 흠... 안 먹어. 두 개의 랜덤 부적을 무료. 다 별론데. 금방 돌아올게, 기다려봐. 아, 자, 큰 결심으로 reroll 한번 해? 삼십삼? 왜? 그래, 무작위 발동 이거 시너지 맞춰. 그리고 코인 두 배 일단 들고 있어. 하기 전에 이자 넣어. 야, 이번에 벌어야 돼. 좋아, 시작 좋아, 시작 좋아. 시작은 좋아. 랜덤 발동이 터져줘야 돼. 거기서 페퍼랑 그 뭐 뭐 코인 같은 거랑 같이 터져야 돼. 나 페퍼 곧 없어지는데? 아, 제발 더블 잭팟 한 번만. 어! 아, 똥 나올 뻔했어. 진짜 조심해줘. 아! 왔다! 더블 잭팟! 뭔데 더블 잭팟? 뭔데? 뭐 된 건데? 뭐 된 거야? 나 더, 더 줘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뭐가 된 건데 그래서? 나 돈이 왜 이렇게 없어? 왜 이렇게 그지야 나? 나! 아! 아니 내 더블 내 더블 잭팟! 아, 이거 일 점 오 퍼센트 아니에요? 아, 나 목신해. 아, 잠깐만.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아, 스핀이. 아, 나 돈, 아, 돈 없는데. 아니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되나. 나 저 십팔 원밖에 없어요 개새끼야.
꿈이었나요?
<laughs> 아, 이 펌해지네. 적당히 해라 진짜로. <laughs> 적당히 해. 재미 봤잖아 아까. 아, 좀 떠봐. <laughs> 아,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는, 왜, 왜 이러는 거지? 이거 일 점 오 퍼센트라는 거 맞죠? 일 점 오 퍼센트 아닌 것 같아. 말이 안 되잖아. 일 점 오 퍼센트가 이렇게 많이 뜨는 거는. 적당히 하자. 돈 없어 어차피.
음, 오케이. 예, 예, 예. 아, 코인 있어요. 코인 있어요. 코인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아, 기다려보세요. 제가 코인 두 배 만들 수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아, 돈 넣어주잖아요. 아, 돈 넣고 있잖아. 아, 기다려. 아니. 아, 참 서운하네. 아, 돈 있다니까. 아, 오늘 좀 안 붙네. 야, 페퍼야. 헤이, 페퍼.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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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싸가지가. 이제 오면 뭐해? 어, 코인. 좋은데? 잘했어. 좋은데? 돈이다. 황금 코인판 갈까? 어차피 먹어버렸어, 돈. 알바노. 아, 이자 오 퍼센트. 이거 뭐야? 패턴 배수 플러스 일? 이자 오 퍼센트는 먹을만 한 것 같아, 그래도. 주기적으로. 아, 그러면 주보세요! 이자 오 퍼센트. 와우! 나이스. 이자 십 퍼센트인데 이러면? 이자 게임? 이자 게임? fourteen dollar. 오케이, fourteen dollar. Let's go, let's go. 와, lucky cat 제발. 이거 lucky cat 무조건 띄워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 이거 트리 짜기 힘드네. 이자도 먹어야 돼. 트리도 먹어야 돼. 체리는 참 호감이다. 좀 이따 십 코인으로 저거 한번 돌려야겠다. Lucky cat 진짜 무조건 띄워야 돼. 근데 lucky cat을 띄워봤자 쓰리 패턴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 그럼 쓰리 패턴을 하려면 행운템이 필요해. 이 게임 one tool로 하려면은 진짜 심볼 배수밖에 없어. 심볼 배수에 겸사겸사 행운 챙기기. 아, 근데 이자로 진짜 사기쳐보고 싶긴 하다. 뭔가. 나 돈 됐지 이거? 이거 reroll 한번 하자. 황금 수정자 좀 챙겨갈까 그래도? 오늘 종 좀 많이 보이긴 하던데. 그러면은 이 둘 다 먹죠?
이번 턴에 어떻게든 찾는다는 마인드로 하자. 어차피 그거 럭키캣은 일, 일 티켓짜리라 별로 안 비싸거든? 아니, 겸사겸사 배수도 <laughs> 챙겨야 돼. 배수도 챙길 수 있으면 좋아. 어떻게 보면 이 게임 밸런스가 되게 잘 맞는다고도 할 수 있겠네. 우와! <laughs> 와! 미쳤다! 레전드. 아, 그래, 오늘 너무 안 떴어. 일단 이걸 먹, 아, 이걸 먹으면은 못하네. 럭키캣을 못 사네. 뭐 팔면 되나? 종 팔면 되긴 하는데. 뭐 육십 원 먹겠자고 이거 좀 아깝지? 여기서 럭키캣 이자 십오 퍼센트. 하, 다음부터 이자 좀 세지긴 하는데. 아, 미치겠네. 지갑 먹느냐 럭키캣 찾느냐거든요 지금. 럭키캣 찾아? 일단 이거 먹자. 이거는 야, 근데 이건 의미가 뭐야 대체. 먹으면 똑같잖아. 아, 왜 이렇게 안 떠? 일단 이거 먹을까? 씨, 이것도 챙겨야 되냐 성경? 아, 씨, 진짜 안 떠? 와, 안 떴어. 잭팟으로 번 거 다 날렸네. 에이? Oh my God. Oh my God. 나 몇 번 못 돌려. 아이, 진짜 말도 안 돼. 아, 말 안 돼. 아, 그만! 아니, 페퍼 떴는데 nothing은 좀 하, 답이 없는데 이거. 아, 일단 눌러봐. 아, 자, 이자 넣, 이자 넣었어야 되는데. 이자 넣, 이자 못 넣었나요 지금? 어, 이게 노란색이야?
어, 뭔가, 뭔가 질 있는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방금은? 와, 종 지려 지금. 잠깐만, 희망이 보여. 이거 종이다. 어, 잠 너무, 너무 많이 넣었나?
Let's go gambling.
아, 나 진짜 자취해서 다행이다. 우리 엄마가 나 이러고 있는 거 봤으면 진짜 걱정했을 것 같아. 유해하다 진짜. 잠깐만, 우리 one reroll, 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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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가능하잖아? 그치? 아, 안 되네? 아, 했으면 죽었네 나? 아, 했으면 죽었네. 와, 진짜 딱댐으로 왔다. 예이. 잠깐만, 아, 나 근데 황금 캣이 너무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이? 어? 이게 또 나와? 기다려 기다려. 야, 갖다 버려. 갖다 버려. 버리고 이거 먹어. 잠깐만, 돈이 많거든 꽤? 고양이? 와, 진짜 고양이 너무 안 뜬다. 야, 먹어. 고양이 뛰어! 일단 페퍼 하나 먹어두고. 고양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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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아이 개새끼! Thank you! 아, 자, 돈 안 넣었어! 아, 자, 타임, 타임! 아, 나 이제 안 넣었어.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나 이제 안 넣었어. 아, 아. 으아! 으아!
너다다라라라라! 아, 이제 말 안 됨 진짜. 육육육 진짜로. 아니 말 안 돼. 아니 말 진짜 안 돼 이거. 아니 확률 올라갔어. 저번에 이렇게까지 안 떴어 진짜. 아 너무 떠. 제발 제발 쓰리 패턴 빨리, 쓰리 패턴 빨리, 제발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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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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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패턴, 제발 쓰리 패턴, 제발 쓰리 패턴. 어우씨, 아니 페퍼가 떴는데 어떻게 저기 저기 뜨는 거야. 제발 쓰리 패턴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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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패턴 페퍼 페퍼 제발 쓰리 패턴 제발 제발 쓰리 패턴 개새끼야. Nice nice nice. 어 nice. 이 이 이 이 이 이 우마잉. 아, 이자 좋은데? 음, 이자 더 먹어야지. 이자 더 먹어야지. 이자 주세요. 쓰리 패턴 nice가 아니네 까비. 쓰리 패턴 쓰리 패턴 nice. 종 종이면 더 좋지? 음 음 좋은데? build가 좀 짜졌다. 아, 쓰리 패턴. 야, 페퍼 너무 많이 뜬다. 아껴라. 종 nice. 근데 이게 two 패턴이야? 에이, 맛없다. 이자 관련된 거 좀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만 이천오백 가보자. 오케이. 자, 일단 이건 그냥 무조건 먹고. 심볼 배수. 이자! Nice! 영차! 할머니 지갑! 할머니 지갑! 와, 저 오백? 근데 reroll이? <laughs> 잠깐만. Reroll이 오백? 아니 오백이면은 아, 이자가 백이 올라. 이건 안 돼. 이건 못 넣어. 할머니 지갑 찾고 싶긴 한데 이건 말이 안 된다. 음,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와, 저거 되냐 이거? 진짜 한 번. 어, 와, 와, 페퍼 다 떴어. 그래, 그래. 이건 무조건 잭팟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 모든 어 그거였어. 근데 잭팟 진짜 얼마냐 나 이거? 삼십? <laughs> 이자로 다 먹었네. 제발 쓰리 패턴 가자. 쓰리 패턴 가자. 쓰리 패턴 가자. 쓰리 패턴. 아, 너무 안 나오는데 진짜로. 아, 진짜. 아, 진짜. 오케이, 쓰리 패턴. 아, 근데 이걸로 안 되는데. 너무 부족한데.
이자 진짜 크긴 하거든? 쓰리 패턴이 앞으로 적어도 다섯 번은 나와야 되는데? 다섯 번 나와야 돼. 말이 안 돼. 이거 확률 되냐? 아씨. 아씨. 아, 진짜 이상해. 아니, 왜 페퍼인데. 아, 큰일났다. 끝났는데. <laughs> 아, 그러게. 이거 좀 그냥 살 걸 그랬다. 어, 이거 너무 노랗네. 잠깐만, 몇 개 좀 갈자. 어, 꺼지시고요, 이거. 그래, 여기서 종 그냥 이거 이제 필요 없잖아? 이거 이제 이거 이제 아, 아닌가. 이번에 종이랑 그 시너지 보면은 뭐 될 수도 있나? 뭐 하나 팔 거 없나? 십오 퍼센트 한 번 남았어? 이거 팔아 그럼. 팔아서 심벌 배수 오 하고. 그래 그래 그래, 여기서 하면 되지. 돈 다 넣어. 어? 야! 나 돈 많이 넣었는데? 아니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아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될 것 같아. 이번에 종이랑 버튼 다 해가지고 쓰리 패턴 제발! 제발 쓰리 패턴! 제발! 제발 종! 아씨, 쓰리 패턴! 쓰리 패턴 한 번만 진짜 제발! 쓰리 패턴 한 번만! 아! <laughs> 아, 유해. 너무 유해. 너, 내가 녹는 것 같아. 제발 쓰리 패턴. 한 번만. 아, 진짜 제발. 두 번 남았어. 아, 왜 그래? 아, 씨, 쓰리 패턴. 할 수 있다. 일단은 이 시스템을 속여야 돼. 한 번에 바로바로 누르지 말고. 약간, 음, 고양이가 있네. 아이, 이모티콘이 있네. 버섯이다. 저 버섯은 무슨 맛일까? 전환 한번 해볼까? 음, 시스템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타이밍에 슛. 가자. 진짜 어림도 없네! <laughs> 아, 진짜 말 되냐? 아니, 종! 나 얼마, 얼마로 부족해? 얼마로 안 돼? 와, 천? 진짜 한 번만 떴으면 됐는데. 아, 안 돼!
아, 페퍼 팔지 말걸. 페퍼 팔지 말걸.